이 차는 2001년식 도요타 MRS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튜너 이종원입니다. 지금 살 수 있는 가장 저렴한 JDM MRS를 사왔습니다.
빨리 틀어주세요. 우와.
에어컨도 되지 않는 MRS를 손보기 위해 용인의 엑시지로 왔습니다. 이 차는 엔진이 중간에 있는 midship이며 1000km가 되지 않는 경량이고 지붕을 열 수 있는 컨버터블이기도 합니다. 우선 에어컨의 문제를 찾기 위해 새는 곳이 없는지 압력 테스트부터 시작했습니다.
여기 0 보이시죠?
응.
0이면 없는 거예요. 있으면은 이게 조금씩 다 올라가요.
제로.
아예 안 나오죠.
일단 채우고 새는 데를 찾는다.
지금 이 에어컨 라인에 압력을 걸고 요게 빠른 시간 안에 내려오잖아요. 그럼 어디서 새는 거예요. 예. 근데 30분이 넘도록 이게 미동을 안 한다. 그러면은
손봐야 될 것이 아주 많은 중고차이기 때문에 일본에서 파츠를 또 주문을 해야 하고, 엑시지는 일본 부품 구매 대행도 해주기 때문에 필요한 부품들을 모두 엑시지를 통해 주문했습니다. 뒷범퍼도 주문했고요. 앞범퍼도 구입했습니다.
뭐야, 카본 패턴. 세상 제일 멋있겠는데?
알록달록. 예.
사이드 스커트. 이거 다 달고 진짜.
헤드라이트만 남았습니다.
은색 사이드 스커트, wrapping한 시커먼 앞범퍼, 빨간색 뒷범퍼, 차는 노란색, 파란색, 음맥 카본.
예.
중고 파츠들로 주문을 했는데 다 장착되고 나면은 이 차를 타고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고속 조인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rear member, 요거 rear mount, rear 하체, front 하체, 그 다음에 요거는 센터 콘솔.
뭐가 엄청 많아. 잔뜩 구매하셨네요?
네.
네, 좋아요. 어?
요거는 이제 front lower arm이랑 예, 다 준비했습니다.
Yes.
Tie rod랑 tie rod end ball도 준비했으니까요.
따로 붙어서 얼라이도 볼 수 없는 하체 파츠들 모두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새 것으로 구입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상태가 좋아 보이는 중고품들로 일본 옥션을 통해서 구입했습니다.
지금 안에 보면 나름 깨끗해 보이지만 여기 저 뚜껑에는 우퍼를 달아놨어. 우퍼를 떼고 깨끗한 순정으로. 이게 원래 이렇게 생긴 게 아닌데 이상한 커버를 씌워놓고 안드로이드 뭐시기 이런 거를 달아놨는데 고정도 안 돼 있어요. 그냥 이렇게 있었어요. 이 오만 잡소리의 근원, 이 안드로이드 PC 다 없애버릴 겁니다. 후방 카메라 이것도 없애버려. 되지도 않는 거. 되지도 않아.
되지 않아요. <laughs> 아, 진짜.
여기 막 배선만 이상 지저분하게 막 이렇게 가 있고.
그러니까요. 이거 다 옆에서 다 잘라서 없어야겠네요.
오케이.
네.
덩어리.
아, 오디오 배선 너무합니다. 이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순정 배선을 그냥 잘라다가 그냥 직결로 이어버렸어요.
아이씨.
아니 뭐 이렇게 해도 되기는 하는데 그 오디오 바꿀 때마다 선 하나하나 다 따야 되니까. 아니 그 순정 반대잭만 있으면 그냥, 예, plug and play로 할 수 있는데 그 잭값 그 3,000원 아끼자고 너무합니다. <laughs> 어휴, 아무튼 제거.
오.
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센터 콘솔의 커버도 없애버려야 합니다.
아, 근데 이거 컨버러 약간 편한데?
예.
<laughs> 작업하기가?
예.
뚜껑 위에 열어놓고 하니까 좀
아, 오픈카 최고의 장점입니다. 아, 데크도 갖고 왔는데 형 오디오는 잘려 있습니다.
오. 아, good.
역시 직결입니다. 예, 새로 쓰실 일본 까로체리아, 파이오니아가 일본에선 까로체리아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laughs> 아, 데크.
블루투스 다 되는 거 맞죠?
오.
네.
예, CD는 안 되고 블루투스, 뭐 USB, 아이팟 다 되는 거라서 앞으로 좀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 아, 나이스.
예. 일단 매우 작고 가벼워요.
오.
네.
커버 밑에 있던 순정 센터 콘솔도 상태가 더 좋은 것으로 교체할 거예요. 그리고 우퍼가 달려있는 수납함 뚜껑은 순정품으로 교체합니다. 의외로 작은 로드스터 치고 넉넉한 수납함이 뒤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건 마음에 듭니다. 지금 사놓은 범퍼들도 교체하고 하체도 교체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의외로 휠이 좋은데?
의외로 휠이 괜찮아.
의외로 깨끗하네요. 예. 이라 타이어만 나중에 설포 껴주시면, 예.
네.
와.
피스를 박아놓고, 예, 퍼티로 메꿔갖고 그럴싸하게 해놨네요.
와.
엉망으로 수리해 놓은 부분들이 있어서 도어를 제외한 거의 모든 외장 파츠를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렇게 실리콘으로, 예, 붙여놨어요. 아.
뒷범퍼를 아주 깨끗한 상태의 것으로 구해주셔서 마음에 듭니다.
우와, 맥도날드. <laughs>
뒷모습을 보고 있자니 햄버거가 먹고 싶어집니다. 실내에는 정리되지 않은 배선들부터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앞범퍼의 상태도 궁금해서 카본 패턴 wrapping이 씌워져 있던 앞범퍼를 뜯어보기로 했습니다. 다행히도 wrapping지를 어렵지 않게 뜯을 수 있었고 아주 깨끗한 범퍼가 그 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다행입니다. 엑시즈의 실장님과 사장님이 실내와 실외를 나눠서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빨리 깨끗한 차로 만들어서 타고 싶어집니다. 에어컨 라인은 상태가 안 좋은 오링을 발견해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사이드 스커트는 또 은색입니다. 전부 장착되어 있는 걸 생각해보니 머릿속이 아득해집니다.
각이 좋네. 네. 이건 달아. 가죽이 방금 생겼거든요. 거기 안 보냐?
퇴근을 하고 놀러온 병철이를 노예로 추가했습니다. 일이 좀 더 빨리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버리기. 앞범퍼 버려. 범퍼 다 폐기.
앞범퍼가 장착되었고 뒷모습은 다른 차를 또 보는 것 같습니다.
블리츠 LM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오, 의외로.
예. 심지어 상태도 깨끗해요.
오.
배터리
지금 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없던 내장재도 다시 장착하고 이 순정 재떨이, 이걸 꼭 갖고 싶었습니다. 실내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오, 된다. 살아났다.
네,
왼쪽 도어의 창문은 작동하지 않았었는데 센터 콘솔의 스위치를 같이 교체하고 나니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제 차를 띄어서 하체를 손보려고 합니다. 정말 맥도날드 그 자체입니다.
시원. 하체 털이 시작.
오래된 차를 만지는데 어려움 중 하나는 볼트들이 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무 쩔어 붙어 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힘을 너무 많이 쓰시는 것 같아서 저녁으로 탕수육을 사드렸습니다. 그리고 계속 부려먹었습니다. 그리고 노예가 추가돼서 다행입니다. 보고 있자니 창과 방패라는 일본 예능이 생각납니다. 절대 풀리지 않는 것과 뭐든 풀 수 있는 자의 대결.
오!
뭐든 풀 수 있는 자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리어 멤버는 달려있는 모든 것을 교체할 거기 때문에 통으로 내립니다. 쩔어붙은 볼트를 풀다 하루를 다 써버렸습니다. 오늘은 마무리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차는 일단 두고 가고 나중에 이어서 하는 걸로.
어떻게든 살려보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집에 데려다 줘요.
네.
<laughs>